디지털 기기와 함께하는 일상이 익숙해진 요즘, 여러분은 디지털 기기 없이 하루를 보내실 수 있나요? 다들 어렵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여기 학교에서 디지털 디톡스에 도전하겠다는 한 학생이 있어 저희 제작진이 찾아가 보겠습니다.
저희 오늘 하루 동안 디지털 디톡스 도전하기 챌린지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 학교 생활하는 하루 동안 디지털 기기 사용을 전면 금지할 예정이고요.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학교 생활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가능합니다.
그럼 저희 휴대폰이랑 노트북 먼저 압수할게요.
지금 바로요?
네, 지금부터 바로 압수하겠습니다.
제작진은 마음의 준비를 할 틈도 없이 가져가 버립니다.
이제 어떤 것부터 하실 예정인가요?
아유, 시계도 없구나. 수업이 있어가지고 수업 들으러 사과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수업 갈 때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시나요?
네, Music is my life죠. 항상 블루투스 이어폰을 꽂고 등교를 하긴 하는데 오늘 없다 보니까 많이 허전하네요. 가겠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 없어 제작진과 대화를 하다가 도착한 이곳은 사회과학대학입니다. 과연 그는 전자기기 없이 강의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혹시 남는 종이 있으실까요? 그냥 들고 있는 대본 혹시.
네.
종이와 펜으로 강의 내용을 필기합니다. 습관처럼 태블릿, 펜 제스처를 취하는 예찬 학생.
전자기기 없이 수업 들으니까 어떠셨어요?
평소와 너무 다르게 이제 노트북으로 바로 필기를 했는데 오늘은 노트북이 없으니까 더 공부가 하기 싫었습니다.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어디 가시나요?
저 이제 공강 시간이어가지고 산책을 잠깐 나가볼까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무언가를 찾다 금세 실망한 표정을 짓는 예찬 학생, 해탈함을 감추지 못하는 듯합니다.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아니에요. 막상 있다가 없으니까 많이 허전하네요. 핸드폰 하고 싶다.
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피디님도. 이씨.
아, 많이 심심하신가 봐요.
아니에요, 이제 뭐 산책도 하니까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나? 아무튼 좋네요. 핸드폰 없이 살기. 여기서 이렇게 여유롭게 걷는 게 참 오랜만이네요.
아, 오랜만이세요? 그러면 앞으로도 쭉 이렇게 생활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 공기 좋다. 피디님, 여기 공기가 되게 좋아요. 같이 심호흡이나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다 같이 이제 양팔 벌리고 후하 하.
그렇게 꼬박 30분을 심호흡만 무한 반복하다 도서관으로 향합니다. 금세 자리를 잡아 앉아있는 예찬 학생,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불안해 보이는데
공부하러 오신 거예요?
네, 이제 4학년이라 슬슬 공부해야죠.
오, 책도 피시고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네, 제가 또 할 때는 하는 성격이라서
왜 그러세요? 공부가 잘 안 되세요? 한숨을 그렇게.
제가 원래 공부할 때 그 잔잔한 노래를 틀어놓고 들으면서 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노래도 없고 백색 소음만 들리다 보니까 공부 집중이 잘 안 되네요.
아, 에이, 공부에 필요한 책이 없는 것도 아니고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화이팅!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크게 한 방을 맞은 듯한 예찬 학생, 그러나 여전히 집중은 안 되나 봅니다.
자, 이제 약속한 시간이 다 되었으니까 반납하신 소지품 다시 돌려드릴게요.
본인의 휴대폰과 전자기기를 보니 표정이 밝아진 예찬 학생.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 충남대학교에서 도전한 디지털 디톡스 챌린지가 끝이 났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하루 한다고 했을 때, 아, 이 정도야 뭐 껌이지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만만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디지털이 제 삶에 비중하는 양이 좀 많은 것 같고, 크기도 커가지고, 아까 피디님도 보셨지 않으세요? 저 자꾸 핸드폰 찾으려 하고, 시간 보려고 하고, 네.
아, 맞아요. 저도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고생 진짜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런 일 있으면은,
그럼 또 도전해 보실 의향이 있으신 건가요?
네?
또 도전해 보실 의향, 도전, 도전.
네? 네? 아, 저 근데 아까 방금 핸드폰 봤는데 약속이 생겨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또 PD의
네.
네,
질문에 대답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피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줄행랑을 치듯 가버리는 예찬 학생. 오늘 하루가 많이 고됐나 봅니다.